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접하는 이 끝없는 데이터 스트림 있잖아요. 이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 모든 건요, 지금으로부터 한참 전인 1900년 무렵에 있었던 아주 거대한 기술적인 충격, 어떤 단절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미디어는 우리의 상황을 결정한다. 미디어 이론가인 프리드리히 키틀러의 핵심적인 생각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쓰는 기술들이 그냥 뭐 펜이나 망치 같은 수동적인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기술이 우리가 세상을 보고 듣고 느끼는 방식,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정말 좀 급진적인 생각이죠?
그럼 시간을 거슬러서 1900년 이전의 세상은 어땠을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 키틀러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담론 네트워크라고 불렀어요. 이게 뭐냐면 모든 정보가, 그러니까 소리든 이미지든 뭐든 간에 오직 글자를 통해서만 기록되고 전달될 수 있었던 시대라는 뜻입니다. 문자가 모든 걸 독점하던 시대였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글자의 한계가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천둥이라는 단어는 쓸 수 있었어요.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시나이산에 천둥이 쳤다라고 기록할 수는 있었죠. 근데요, 그 우르릉 쾅쾅 하는 실제 천둥 소리 자체는 저장할 방법이 없었어요. 모든 실제 경험은 결국 천둥이라는 이 글자, 이 기호라는 아주 좁은 병목을 통과해야만 했던 겁니다. 진짜 소리는 사라져버리는 거죠.
이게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책만 있던 시대에는 사람들이 글을 읽으면서 그 소리나 장면을 머릿속에서 막 상상해내야만 했어요. 키틀러는 이걸 환각이라고까지 표현했는데, 왜냐면 텍스트 자체에는 소리도 움직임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모든 건 독자의 상상력에 달려 있었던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게 바뀝니다. 이 글자의 독점 체제를 완전히 박살내버린 세 가지 혁명적인 기술이 등장하거든요. 이 기계들은 글자가 절대로 담아낼 수 없었던 것, 바로 있는 그대로의 실제, 현실의 조각들을 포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주자가 바로 에디슨의 축음기입니다. 이걸 그냥 목소리나 음악을 녹음하는 기계 정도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그보다 훨씬 대단한 거였어요. 사람 목소리는 물론이고 그냥 길거리의 시끄러운 소음까지 세상의 모든 소리를 있는 그대로 저장할 수 있는 최초의 기계였으니까요. 이걸로 인해서 시간과 소리에 대한 우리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이게 당시에 얼마나 충격적인 개념이었냐면요. 시인 릴케가 해골을 보면서 이런 상상을 했대요. 저 해골의 봉합선을 축음기 바늘로 긁으면 어떤 원시적인 소리가 날까? 좀 오싹하죠? 근데 이게 바로 축음기가 열어젖힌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세상의 모든 표면, 모든 굴곡이 소리를 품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와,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자, 다음 타자는 영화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영화는 사실 수많은 정지된 사진들의 연속이잖아요. 그걸 빠르게 돌려서 움직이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재밌는 건 이 기술이 원래는 날아가는 총알의 궤적 같은 걸 포착하려고 과학자들이 연구하다가 나왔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우리 눈의 잔상 효과라는 일종의 생리적 버그를 역이용한 기술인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타자기입니다. 타자기는 글쓰기라는 행위를 개인의 손글씨, 어떤 신체적인 흔적으로부터 완전히 분리시켰어요. 누구든 똑같은 모양의 글자를 찍어내는 표준화된 코드로 만들어버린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타자기를 처음 만든 회사 중 하나가 바로 총을 만들던 레밍턴이라는 사실입니다. 총기 부품처럼 글자도 표준화된 부품으로 취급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제부터가 키틀러 이론의 가장 뭐랄까 도발적이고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방금 살펴본 이 새로운 미디어들 있잖아요. 이게 무슨 아름다운 예술을 위해서나 아니면 더 나은 소통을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은 전쟁 기술과 아주 깊숙하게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키틀러가 이런 말까지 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군사 장비의 남용에 불과하다. 와, 엄청 세게 말하죠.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지금부터 그 기막힌 연결고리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헤드폰으로 음악 들을 때 양쪽에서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거 스테레오 사운드라고 하잖아요. 이 기술이 어디서 왔을까요? 너무나 당연하게 쓰는 이 기술에 사실은 아주 어둡고 좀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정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헤드폰 스테레오 기술이 처음으로 쓰인 곳은 놀랍게도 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의 폭격 유도 시스템이었어요. 크니케바인이라는 건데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조종사가 헤드폰을 끼면 오른쪽 귀에서는 계속 뚜 하는 모스부호 장음이 들려요. 왼쪽 귀에서는 그 사이사이에 띡 하는 단음이 들리고요. 만약에 비행기가 경로를 벗어나면 이 소리가 막 양쪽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다가 목표물 정중앙에 딱 도착하는 순간 두 소리가 뇌 한가운데서 뚜, 우, 우 하고 하나의 소리로 합쳐지는 겁니다. 그럼 그게 바로 폭탄 투하 신호였던 거죠. 이 무시무시한 살상 기술이 나중에 핑크 플로이드 같은 밴드들의 앨범에 쓰이게 된 겁니다. 히틀러의 표현을 빌리자면 남용된 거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더 있어요. 전쟁 때 암호통신에 쓰던 보코더. 이거 나중에 팝음악에서 목소리 변조하는 데 쓰이죠. 군사정부 녹음하던 자기 테이프는 현대음악의 멀티트랙 녹음 기술이 됐고요. 심지어 탱크 조종 훈련용 시뮬레이터는 오늘날 비디오 게임의 직계 조상입니다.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분명해지죠. 우리가 즐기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기술의 뿌리가 상당 부분 군사기술의 재활용이라는 사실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 오래된 기술들의 역사가 지금 여기 우리의 디지털 세상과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축음기, 영화, 타자기. 이 세 가지 기계가 왜 그렇게 중요했냐면요. 이전까지는 하나로 뭉뚱그려져 있던 우리의 경험, 즉 현실을 처음으로 분리해냈기 때문이에요. 축음기는 소리만 떼어내서 저장했고, 영화는 보이는 것만, 타자기는 텍스트만 따로 떼어냈죠. 현실을 각각의 데이터 채널로 잘게 쪼갠 겁니다.
바로 이 분리가 결정적인 전제 조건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일단 소리, 시각, 텍스트가 이렇게 각각 독립적인 데이터 쪼가리가 되고 나니까 이것들을 전부 하나의 공통된 언어로 번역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뭐겠어요? 네, 맞습니다. 바로 0과 1로 이루어진 디지털 코드죠. 잘게 쪼개놨기 때문에 그걸 다시 숫자로 합치는 게 가능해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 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 보고 계신 컴퓨터 화면, 스크롤하고 있는 소셜 미디어 피드. 이 모든 게 사실은 100년도 더 전에 시작된 이 아날로그 기술들의 논리 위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로 합쳐주는 지금의 디지털 융합 시대는 역설적이게도 모든 것을 철저하게 분리했던 그 아날로그 시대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디지털 세상이 이처럼 100년도 더 된, 그것도 전쟁과 데이터 처리를 위해 만들어진 논리 위에서 돌아가고 있다면, 과연 지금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미래를 써내려가고 있는 새로운 미디어는 과연 무엇일까요?